이사야서 오십삼 장 천삼십삼 쪽, 천삼십사 쪽 부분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오늘 전한 말씀은 일 절이지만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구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많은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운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를 통하여 또 오늘 본문에 전해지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다시 흩어졌던 마음을 주님께 드리도록 주께서 우리를 권고해 주옵시고, 무엇보다도 세상으로 인하여 우리의 시선이 빼앗겼던 부분들을 다시 주님께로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이 내신 구원의 길을 바로 알게 하여 주시고 바로 믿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찾아 하나님이 바라신 뜻을 바로 알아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주의 백성들과 또한 영상으로라도 하나님 말씀을 듣는 주의 백성들, 아, 그리고 모든 주의 권속들 가정 가정 복을 내려 주옵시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칠백오십 년경, 그렇죠? 예수님 오시기 칠백오십 년경에 선지자로서 네 왕을 거쳐서 선지 사역을 감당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유대인의 전하는 소리가 아닌 폭으로 속해서 므낫세 왕, 므낫세 왕에 의해서 죽은 걸로, 순교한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에서 삼십육 장까지는 예언입니다. 여러 가지 예언을 담고 있고 그 후에도 예언인데 그 후에는 메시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예언을 하시게 됩니다. 그 중에서 이 오십삼 장은 메시아의 예언을 모든 성경을 다 거쳐서 왕관 같은, 꽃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이 오십삼 장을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그대로 읽지를 않았어요. 안 읽거나 아니면은 지나가거나 아니면은 바꿔서 읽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떻게 읽는가? 이렇게 읽는 거죠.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냐? 그것까지는 괜찮은데 그는 주 앞에서, 이걸 우리는 주 앞에서 바꿔서 읽는 거예요. 그가 멸시를 받아, 우리가 멸시를 받아, 그가 찔림은 우리가 찔림은, 다 우리 자기들로 바꿔서 그라는 단어를 우리로 바꿔서 읽었던 거죠. 그러니까 메시아가 고난을 당할 리가 없다. 메시아가 풍채가 볼, 볼품없는 수가 없다. 흠모할 게 너무 많은 분인데 흠모할 것 없는 건 우리지 그 메시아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그를 갖다가 우리로 바꿔서 이렇게 된 것이죠. 또 우리는 여기에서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참 중요한 게 일 장에 우리가 오십삼 장 일 절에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라고 하는 단어는 제가 찾아보니까 전하다라는 단어보다는 듣다라는 단어를 써야 맞아요. 아마 연구가들이 어? 선지자가 이사야가 전한 것을 전한 거지 이사야가 들은 것을 말하는 게 아니잖냐. 그래서 아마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전하다라는 말로 바꿨을 거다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들은 것으로 해야 맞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사야 선지자도 들었고 또 이사야 선지자가 전한 것뿐만 아니라 이전 이사야 현 시대뿐만 아니라 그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계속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들었던, 누구에게 들었던, 들었던 것을 전했고 백성들도 들었기 때문에 그 들은 것을 누가 믿었느냐? 잘 안 믿었다고. 그걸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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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선지자들 이전과 그 이후 오늘날에까지, 그리고 그 당시까지의 선지자들이 듣고 전한 것, 백성이 들은 것들, 많은 사람들이 들었지만 누가 믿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잘 안 믿는 거예요. 왜? 그들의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잘 안 믿는 거예요. 그들이 추구하는 사상과 그들이 바라는 것들과 맞았으면 얼마나 잘 믿었겠어요. 그러나 다른 것이죠. 다른 예수, 다른 메시아, 다른 진리, 아, 그런 거 내가 바라는 게 아닌데 라고 생각해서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누가 믿었느냐라고 물어요. 이것은 구약의 선지자들의 관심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줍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했던 말씀은 내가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리니 죄와 사망으로부터 너희를 구원해내고, 선지자를 통해서 그리고 백성들 통해서 그렇게 내가 죄와 사망에서 너희를 메시아를 보내서 너희를 구원하겠다라는 말씀을 계속적으로 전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후에부터 전했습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이가 사단의 머리를 밟고 그 구원, 너희를 구원하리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구속해낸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그리고 수많은 제사를 제사를 예배를 가르쳐주고 그 예배 속의 예, 제물을 보여주면서 바로 이, 이 메시아가 와서 이렇게 제물처럼 너희 죄를 위해서 죄를 전가받아서 희생을 당해서 너희 죄가 사해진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심지어 성전에 성전을 지으라고 그 성전의 떡도 예수요, 그 분향의 땅도 예수요, 등불도 예수, 다 예수신 거예요. 메시아예요. 메시아가 오셔서 너희를 너희에게 빛을, 그래서 너희를 진리로 돌아오게 하고 다 그렇게 실호라기 하나까지라도 메시아의 상징을 가지고 성전을 짓도록 하셨어요. 그렇게 오실 메시아를 전파했지만은 그, 그것들을 선지자들이 전했고 어, 백성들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누가 믿었느냐라고 반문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구원을 구령의 열정으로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서 이게 바로 내가 너에게 구원을, 범죄한 아담과 하와의 죄를 사하고 너에게 전해지는 죄를 끊고 구원해낸 유일한 길이 메시아, 내가 보낸 메시아를 믿는 길이다 라고 전했지만 믿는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아마 그들은 처음에는 믿었을 겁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 예수님 오실 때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믿었습니다. 믿었는데 자꾸 자기들이 생각하는 메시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보내주시기를 원하시는 메시아하고 기대가 다른 거예요. 그러면 점점 점점 기대와 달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 왕으로, 우리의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 얼마나 멋집니까? 그리고 왕으로, 그래서 우리를 다스려서 빵을 주고 저 로마의 속국으로부터 이 나라를 해방시키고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조국 이스라엘을 세계 강국으로 만들 그 메시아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는 그런 육적인 것, 물질적인 것과 상관없는 영적인, 너희의 죄로 인한 사망에서 너희를 구원할 희생을 통해서 그것으로 너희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을 들었을 때는 그렇게 알았지만 점점 점점 세월이 흐르면서 사람이 바라보는 메시아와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의 격이 너무나도 큰 겁니다. 그 격차를 해소시키지 못하고 줄이지 못하고, 이것이 문제인 것이죠. 모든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은 외면하게 됐습니다. 그 일은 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어서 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오실 때 보니까 너무 하나님의 뜻과 성전이 거리가 먼 거예요. 그래서 그 비둘기 하는 상, 장사하는 상, 돈 바꾸는 상을 다 들어 엎으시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은 그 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느냐고 예수님 책망을 하시고 상을 들어 엎으신 거예요. 왜? 그들이 주님 하는데 주, 그 하나님이 보내신 주님과 너무 거리가 먼 거예요. 그들의 관심은 오직 장사에서 얼마나 이문을 남기냐, 얼마나 내가 오늘 내 호주머니에 돈을 집어넣어서 내가 부자로 사느냐, 이거에 대한 고민. 제사장들도 눈이 팍, 그 레위인들도 눈이 팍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 돈을 내 호주머니에 채울까. 장사하는 사람들 팍 해가지고 내가 너 장사 이렇게 했을 때 넌 얼마 이문 남기면 나한테 보내줘. 이렇게 다 그런 식으로 성전이 운행이 됩니다. 돈을 왜 바꿉니까? 왜 그, 거, 거기 와서 예물을 사게 합니까? 환전을 통해서 남는 이익 다 훔쳐요. 그렇게 완전히 주님이 보내실, 하나님이 얘기한 오랫동안 선지자들을 통해서 보내신 메시아와 그들이 바라는 시선의 메시아는, 주님은 이쪽 바라보고 이쪽 보고 이 메시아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믿었느냐라고 하게 된 것이죠. 그게 또 하나의 질문이 있어요. 그 또 하나의 질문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이렇게 질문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것은 어찌 보면 본질적으로 잘못된 부분을 상기하도록 그 질문을 듣는 사람들에게 어, 그런가? 이렇게 뭔가 반전하고 좀 상기시키고 생각을 다시 해보기를 원하는 이사야 저자의 마음이, 그리고 성령의 감동시킨 성령님의 내 마음이 여기 담겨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그냥 막, 아, 교회 다니고, 어, 교회 온다, 뭐, 어, 내가 나 믿는 자야, 이렇게 하면, 막, 내가 나 신앙 가졌는데, 뭐 이렇게 하면서 돌아다니지만, 진지하게 자기 영혼에 대한 질문을 할 수가 없는 시대에 살아요. 진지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질문을 통해서, 그래, 우리가 믿음, 믿는 신앙이 잘못된 거 아니야? 바르게 가고 있는 거 맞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주변 상황을 살피고 돌아보기 하기 위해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누게 나타났냐 말이죠. 이 팔이 뭡니까? 성경의 팔은 하나님의 팔, 여호와의 권능을 일컫습니다. 손이나 팔은. 특히 팔은 그렇습니다. 손은 도움을 말하는 거고 팔은 권능을 말해줍니다. 실제 구약에서 팔이라는 단어는 권능과 능력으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질문이 중요한 겁니다. 근본으로부터 잊어버린 걸 돌이키기 위한 질문. 죄 가운데 있는 백성을 구하고 사망 가운데 있는 인생을 구원할 능력이 누구에게 나타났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능력이 누구에게 나타났지? 라고 묻지를 않는 거예요. 왜? 아예 물을 생각을 안 해요. 아이고 뭐 애굽 바로 왕에게 나타나지 않았을까? 아, 저기 힘 있는 지금 로마의 황제 아니면 총독에게 지금 그 능력이 나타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즘 같으면 삼성, 삼성그룹에 나타난 거 아니야? 아, 요즘 그 어느 정당에 나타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목사고 뭐고 정당 찾아다니는 거예요. 여호와의 구원이 누게 나타났냐 이거예요. 정확하게 알아요. 그, 그렇게 에, 왜 그렇게 물어, 묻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왜 묻겠습니까? 잘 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물어? 왜 너 그쪽으로 가? 라고 묻겠어요?
아니거든요. 잘 못 가고 있기 때문에, 믿지 않기 때문에 다른 믿음을 가졌기, 다른 시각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 가슴을 열어보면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구원하실 메시아가 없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예요. 왜 그렇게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이 고대하던 팔, 그들이 기대하던 팔, 그 능력, 이걸 하나님의 능력과 그들의 능력의 혼동이죠. 그들은 그 능력을 정치적인 것으로 봤어요. 네, 로마의 해방 얼마나 좋아요. 빵 얼마나 좋아요. 배불리 먹는 거, 잘 사는 거, 집도 막 이층 집 사는 거, 정원이 있고 막 수영장도 있고, 그런 집 부럽잖아요. 여러분 그런 집 살고 싶잖아요, 다. 못 살잖아요. <laughs> 근데 어쨌든 그런 걸 능력으로 보는 겁니다. 그런, 그, 그런 걸 능력으로 보는데, 그래서 성전을 통해서 돈을 막, 돈도 막 집어넣고 해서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데, 아니 주님은 연한 모습이 연한 숨 같고 모양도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메시아냐 이거예요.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목수로 왔어요. 처음에 사람들이 아무도 안 믿었죠. 뭐, 예수 메시아가 어떻게 목수의 아들로 오냐 이거예요. 있을 수 없다 이거예요. 아무 그렇진 않아도 그 귀족의 가문을 오든지 아니면 왕자의 가문을 오든지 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분봉왕 헤롯이 당에 있어서 분봉왕 헤롯의 아들로 오기는 그렇죠. 그런데 족보를 따라가 보면 다윗의 왕조는 맞습니다. 양쪽 다 어머니, 아버지, 육신의 어머니, 아버지 마리아와 요셉의 가문이 다윗의 왕가와 성경적으로 맞죠. 그러나 실제적으로 볼 때는 목수의 아들. 그런데 좋아요. 목수의 아들이면 어떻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병든 자를 살리고 죽은 자를 살려내니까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따라다니고 삼만여 명이 막 몰려다녔어요. 쉽지 않은 문제죠. 그 오병이어의 표적을 베푸, 야, 이분이 메시아다 그랬어요. 그런데 힘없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니까 저게 메시아니? 다 떠났어요.
왜? 그게 메시아다라고 물음에 제대로 답을 하고 그 시각을 가지고 있었으면, 아, 그 하나님의 지혜가 저 나무 십자가에 우리를 죄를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내 죄가 사함받는 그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저렇게 고난을 당하시는 질구를 지고 저렇게 십자가를 지셨구나 하고 바라보고 믿을 건데, 성경을 바꿔서 읽잖아요. 그가 찌르면 우리가 찔림을 바꿔서 읽잖아요. 그럼 이 메시아가 찔려서 죽을 일은 없죠. 그러니까 믿지를 못한 것이죠. 예, 그, 그런 힘없이 기, 메시아를, 강력한 메시아를 기대했지만 힘없이 죽어버리는 메시아를 누가 기대하고 흠모할 거라고 할 수가 없어요. 점점 사람들의, 사람들은 메시아의 모습에서 무너지고 자신들이 만든 메시아를 가슴에 담고, 이것이 바로 어, 살아가게 되면 이것이 바로 질문의 이유가 됩니다. 누가 믿었느냐. 오늘날 우리도 이 질문을 잘 드려요. 성도들이 교회에 오지만은 딱 그 가슴을 열어보면 이 흠모할 만한 없는 예수가 아니라 예수를 통해서 잘 살아보고 도, 돈을 벌어보고 교회를 통해서 무슨 수입을 잡아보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지. 그것은 목회자나 성도나 다를 것 없어요. 장사하는 사람도 있어요. 교회. 교회가 뭐 다툼이고 분리될 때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이익을 내가 착취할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 질문을 잘 들을 줄 알아요. 주님을 바라는 이 믿음을 잘 찾아가야 돼요. 구원의 근거를 믿지 말고. 그러면 구약의 백성들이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에, 처음부터 메시아를, 죄로부터 구원하시는 메시아를 전혀 몰랐겠냐고요. 왜? 선지자들이 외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수많은 선지자들이 다양한 시대에 다양한 목소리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고 또 가르치기를 원해서 예배를 만드신 거예요. 제사. 성전을 지으시고. 그만큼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 안 드리는 거예요. 뭐 이 코로나 오니까 예배 안 드리도 똑같은 거예요. 예배 안 드리는 거예요. 안 가는 거예요. 왜? 저도 가까운 사람, 난 몰랐죠. 가까운 사람도 잘 안 물어봐요. 근데 교회 안 간 지가 삼 개월이 넘었대요. 못 간, 안, 뭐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데 그 시간을 맞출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예배 안 가는 겁니다. 그렇다고 영상으로 뭐 스트리밍 예배 한다고 그래서 예배 보다가 전화 오면 전화 받고 화장실 가고 간식 먹고 예배가 되겠냐? 안 된다.
음, 예배를 못 드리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벨론에게 공격당해서 삼 차 침략을 받고 마지막에 이 그 여야, 여야긴 시대에, 아, 시드기야 시대에 끌려가서 나라가 패망했잖아요. 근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있으면서 그들이 생각한 게 뭐예요? 우리가 예배를 안 드려서 이렇게 이 모양이 이렇게 됐구나. 그거 아니에요. 잘 살고 시간 많을 때는 예배 안 드리다가 끌려가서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돌아와서 한 얘기, 한 일이 뭐예요? 야, 빨리 번제 드리자. 성전터가 어딨냐? 성전터 치우고 여기가 번제단이 이금방이 맞아. 그래요. 거기다 단을 쌓고 번제를 드려요. 일 차 포로 귀환. 아가 번제를 거기다 드려요. 그리고 야, 빨리 성전 건축하자. 성전을 건축. 예배를 회복해야 돼. 예배가 뭘 가르쳐요? 바로 희생제물로 너희 죄를 위해 죽을 메시아가 바로 이 짐승이 그걸 표징으로 보여주는 거야. 그게 그 예배를 통해서 자기 죄를 전가시키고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게 하게끔 그렇게 예배를 드리도록 했던 것이에요. 그러나 그들은 범패스럽다고 예배를 안 드린 것이죠. 나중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생각도 바뀌고 삶도 바뀌게 돼요. 아, 예배 안 드려도 우리 사는 건 아무 지장 없는데 뭐 돈도 다 들어와, 뭐 직장에 가서 사장님 돈 주지 예수님이 나에게 돈을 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단과 방법은 아, 막 머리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자연은총이죠. 이 머리를 통해서 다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인간의 힘으로 구원은 이룰 수가 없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메시아이시며 보내신 메시아. 그것이 하나님의 권능이에요. 하나님의 권능이 무슨 뭐 오백 층 빌딩을 이 땅에 세우는 게 하나님의 권능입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런 건 자연과 과학의 발전, 하나님 주신 지혜와 자연 은총 속에서 발전해야 합니다. 그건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아니에요. 그, 그, 이렇게, 그래서 주님이 이제 말씀을 이제 마무리해 가야 되는데요. 저는, 어, 조금씩 구원의 창조의 목적에 부합하도록 우리를, 우리, 우리를 돌이키고 우리가 잘못되지 않도록 계속 구약에서부터 예배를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메시아. 근데 예배를 드려. 그러면 죄의 전가가 문제가 아니에요. 먼저, 아, 너무 힘들어. 짐승 가지고 오는 것도 힘들어. 그래서 앞에서 사는 것도 좋아. 그렇지만 꼭 이렇게만 해야 되는 거야? 왜? 뭐 때문에? 그러면 죄 사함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라고 하니까 하는 거예요. 의무적으로. 그러다가 좀 지나니까 이거 뭐 이렇게 해야 복을 받는가? 이렇게 해야 복을 받더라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세상의 축복을 받는 것만 자리 잡게 됩니다. 너무 이제 자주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니까 그러는데, 그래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본질을 모르는 거예요. 누가 믿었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누가복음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이걸 한번 찾아봅시다. 제가 성경을 띄우지 않지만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아, 읽을 때 성경도 한번 읽었고, 마태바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자, 교독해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 있는데,
네, 누가복음 십팔 장 이, 삼 절 읽습니다. 백이십육 쪽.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그러나 우리 주님이, 주님도 이것을 이어서 이사야 선지자를 이은 것이죠. 누가 믿었느냐? 그런데 주님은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라고 하시니라. 믿는, 여기 말씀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라고 말하지 않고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했어요. 믿는 자를 보겠느냐라고 한 게 아니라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했어요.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올 때는 믿는 자들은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믿음을 볼 수는 없는 것이죠.
믿는 자와 믿음은 다릅니다. 믿는 자는 보여지는 실체지만 믿음은 보여지지 않는 무실체. 아, 뭐 무실체라고 좀 보이지 않는 실체. 그러니까 주님이 이 말씀 속에서는 자신이 이 땅에 올 때 많은 신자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주여 주여 하는 것을 알 수, 보지만은 그 속에 믿음을 찾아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아마 점점 그러지 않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도 섬찟섬찟할 때가 있어요. 저는 그래요. 자, 과학이 다 해줍니다. 의학이 다 해줍니다. 세상의 상권이 다 해줍니다. 돈을 벌 지혜가 있으면 그 지혜로 다 합니다. 뭐가 아쉬워요? 뭐가 아쉬워서 주여 합니까? 예수님 오실 때만 해도 그래도 의학이 발달 안 돼서 아프면 아프니까 주여 주여 하지만 요즘 병원 가면 뭐 웬만한 거 다 치료하고 뭐 엘보도 치료하고 뭐 어깨 형 다 수술 다 치료해. 주여 주여가 무슨 할 필요가 있어요? 혹시라도 모르니까 잘못된지 모르니까 기도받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주여 주여고 간절히 주님께서 이걸 고쳐주기를 바라는 그런 주님을 찾던 시기는 점점 점점 멀어져 갈 것이라고 저와 여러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주님을 찾을 기회가 얼마나 우리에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주님을 안 찾아도 다 인간적으로 수단을 통해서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점점 멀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믿음이 필요가 없어요. 왜? 다 해주는데. 돈이면 다 돼. 아, 속까지 다 바꿔. 요즘 내장부터 다 바꿀 수 있어. 네. 콩팥까지 다 바꿀, 디엔에이까지 바꿀지도 몰라. 예를 들면. 그렇게 돼, 되는